안녕하세요, Drawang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삼공아이 후륜 모델을 출고하고 나서 일 년 넘게 운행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후륜구동 모델들은 보통 영상 칠 도를 기준으로 윈터타이어, 썸머타이어를 교환해 주는데요. 보통 십일월부터 삼월 말까지 사, 오 개월 정도는 윈터타이어를 끼우다가 어, 날씨가 따뜻해지는 이제 봄부터 사월부터 십일월 칠, 팔 개월까지 썸머타이어를 끼우게 됩니다. 일 년에 두 번 정도 봄과 늦가을에 썸머나 윈터 타이어로 교환해주는 작업을 매번 해줘야 됩니다. 그동안 저는 국산차 전륜구동 모델만 타와서 그런지 항상 사계절 타이어만 끼우고 다녔습니다. 타이어에 대해서는 뭐 전혀 신경 쓸 일이 많이 없었는데요. 몇 년 주기로 뭐 타이어 tread만 확인하고 교환해주면 됐었는데, 수입 후륜 모델의 차를 출고하고 나서 썸머 타이어가 끼워져 있는 걸 알고 어, 자동차와 타이어에 대해서 조금 더 새롭게 공부하고 알아야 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국산차를 탈 때와 다른 점은 아마도 국산차를 타게 되면 어, 사계절 타이어이기 때문에 뭐 타이어에 대해서 하나도 신경 쓸 일이 없다가 BMW 후륜 모델, 이제 썸머 타이어 끼워져 있는 모델을 타다 보니까 어, 타이어 관련해서 굉장히 귀찮고 비용도 국산 전륜차에 비해서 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윈터 타이어의 어, 네 짝당 가격은 어, 네 짝 모두 합쳐서 한 칠, 팔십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 그 다음부터는 보관비와 뭐 교환비를 해서 한, 한 짝당 이만 원, 그러니까 매번 교환을 해줄 때마다 한 팔만 원 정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일 년에 한 십육만 원 정도 타이어 교체하고 보관하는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그렇다고 뭐 안전과 직결되는 타이어라서 수도권에 살고는 있지만 겨울에는 반드시 윈터 타이어로 바꿔주는 게, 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지만 또 따로 직장을 다니면서 시간 내서 타이어 샵에서 타이어를 교체하는데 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또 기다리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어, 매년 이 회씩 이렇게 타이어 관련돼서 반복적인 일을 해줘야 된다는 걸 생각하니까 좀 귀찮게 생각되기도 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어, 윈터 타이어 가격과 교환하고 또 보관해주는 그런 비용이 타이어 매장마다 각각 가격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내 주변에 어느 타이어 가게가 양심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지, 어, 알아봐야 됐고, 또 검색해보고 윈터 타이어 모델은 어떤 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지, 그리고 그 가격이 어디가 가장 저렴한지, 타이어 보관비, 그리고 타이어 보관은 실외에서 하는지 아니면 실내에서 제대로 보관을 해주는지, 매번 교체 비용이 한 짝당 얼마 정도인지 일일이 몇 군데를 비교하려면, 어, 여러 군데에 전화를 해보고 또 견적을 내보고 이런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오백오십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후륜 구동의 귀찮은 점을 알고 출고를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제 영업사원과 협의를 해서 처음에 끼워져 있던 썸머 타이어를 어, 중고로 팔고 바로 사계절 타이어를 끼고 출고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량을 아끼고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매번 어, 봄과 가을에, 늦가을에 타이어를 교환해주는, 윈터 타이어나 썸머 타이어로 교환해주는 것들도 재미고 또 취미로 다가오는 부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바쁜 직장인들에게는 어, 이마저도 조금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번에 저도 삼월 말쯤에 다시 윈터 타이어에서 썸머 타이어로 타이어를 교체했는데요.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요즘같이 기온이 많이 올라가는 어, 계절에는 확실히 윈터 타이어보다는 썸머 타이어의 승차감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동 성능도 그렇고 조금 더 그립감이라든지 어, 밀착력 같은 부분에서 어, 윈터 타이어에 비해서 썸머 타이어가 훨씬 더 운전의 재미 같은 부분에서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윈터타이어 관련해서 인터넷에 재밌는 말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썸머 타이어를 끼우고 미끄러져 봤는데도 윈터 타이어를 끼우지 않는 사람을 바보라 그러고, 어, 썸머 타이어로 미끄러져 본 후에 윈터 타이어로 갈아 끼우는 사람은 그냥 일반 보통 사람이라고 함-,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안 미끄러져 보고 윈터 타이어를 안 끼우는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라고 하고, 또 미끄러지기 전에 윈터 타이어로 갈아 끼우는 사람을 현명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전륜 구동 국산차를 타면서 한 눈길에서 한 두 번 정도 미끄러져 본 적이 있어서 윈터 타이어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익히 알고 있었는데요.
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 제한 구간입니다.
어, 이번 겨울에도 눈이 많이 오는 날 운행을 해야 했었는데 확실히 윈터 타이어라서 그런지 제동력 같은 눈길에서의 안정감 같은 것들이 굉장히 높았던 것 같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래서 그런지 심리적으로도, 어, 불안하지가, 운전하는데 불안하지가 않더라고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썸머 타이어를 끼우고 겨울철에 운행을 했다가 한번 미끄러지게 되면, 어, 뭐 제 차도 그렇지만 다른 차나 뭐 인명 피해 같은 걸 입힐 수도 있는 굉장히 손해가 엄청나기 때문에 현명한 사람이라면 조금 매번 일 년에 두 번씩, 어, 타이어 교체하는 작업이 굉장히 귀찮을 수가 있지만 그래도 반드시 겨울에는 윈터 타이어로 교체해 주시는 걸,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전방에 단속주의 구간입니다.
어, 사실 미끄러운 길에서는 전륜이고 후륜이고 뭐 다 떠나서 사륜이고 뭐 엑스드라이브 뭐 콰트로 다 필요 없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백오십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사륜이어도 안전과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썸머 타이어보다는 꼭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는 게 어, 소중한 재산과 그리고 뭐 자신의 건강 그리고 어, 뭐 가족들의 생명 같은 것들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속도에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이 돼요.
이백오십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 겨울에 윈터 타이어를 끼고 있으면 썸머 타이어로 항상 불안해하면서 운행하는 것보다는 심리적 안정이 되기 때문에 어, 뭐 돈의 가치를 그만큼 할 거라고 어, 충분히 생각이 들더라고요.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이백오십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뭐 물론 타이어 교체 비용과 보관 비용이 매번 발생하고 또 이게 가격이 또 비용이 올라가는 것도 어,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처음에 제가 어, 윈터 타이어를 교체했을 때만 하더라도 다음 보관 비용이 한 짝당 만 오천 원이었는데 이번에 가니까 뭐 원자재 값이라든지 아니면 타이어 보관비 같은 것들이 오르면서 인건비 같은 것들도 오르면서 짝당 이만 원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격이 오르는 것만큼 서비스가 좋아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한 번의 사고로 큰 돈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아무래도 수입차고 또 고가의 비싼 차량들인 경우가 많잖아요. 후륜구동 차량들은. 그래서 어, 한 번의 사고로 큰 돈이 들어가는 것을 생각한다면 개인과 상대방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귀찮겠지만 꼭 계절에 맞는 타이어를 갈아 끼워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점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오늘은 후륜구동 모델을 제가 일 년간 운행하면서 계절에 따른 타이어 교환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처음 출고됐을 때 스포츠 썸머 타이어가 끼워져 있었는데 이걸 작년 겨울에 처음으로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했었고, 이제 겨울이 지나고 나서 봄이 되면서 이번에 썸머 타이어로 다시 출고됐을 때의 썸머 타이어로 다시 갈아 끼우게 됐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어, 그러면서 이제 생각되는 것들이 뭐 귀찮고 또 아무래도 그 비용적인 부분이 몇 번만 뭐 팔만 원씩 나가더라도 타이어 전체를 다 갈 수 있을 만큼의 비용이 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알고 구입을 하시는 게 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사륜구동 모델을 어, 선택을 하시더라도 처음에 썸머 타이어가 끼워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사륜이 뭐 그립감이 어, 후륜 구동에 비해서 좋다고는 하지만 겨울철에 미끄러운 길에서는 어, 사륜 구동도 어, 안전에서는 그렇게 절대적인 우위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윈터 타이어로 갈아 끼우는 문화가 잘 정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점입니다. 육백오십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전방에 교통상황에 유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백오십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이상 드로왕이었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